이성수대표에게 투자 걱정 물어보삼. 예, 이번 주에는요, 두 가지 질문을 예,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질문을 보다 보니까 우리 애청자님들, 와, 질문 퀄리티가 상당합니다. 예, 수준 높은 질문에 맞게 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요, 예, 요즘 TDF 이티에프가 투자자들 사이에서 예, 은근히 인기를 끌고 있죠. 자, TDF 이티에프에 올인하고 싶어 하시는 분이 계십니다. 예, 다른 거 다 신경 쓰기 싫다. 그런 취지인 것 같아요. 예, 그것 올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냐, 뭐 이런 이야기, 예, 질문을 주셨고요. 두 번째로는 경제신문이 투자 공부에 도움이 되나요? 예. 어, 이 질문도 날카롭죠? 예, 오늘 이 두 가지 질문에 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투자 걱정 여러분들도 질문하실 수 있습니다. 댓글 최상단과 영상 본문, 그리고 예, 제가 머리 위에 카드 남겨놓을 테니까요. 예, 많은 질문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과 함께 예, 투자 걱정 물어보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질문은요. 예, 앞에 인트로와 다르게 경제신문 관련한 부분을 먼저 답변 드리도록 할게요. 왜냐하면은 경제신문 구독자님께서 질문을 주신 지 꽤 됐습니다. 한 이, 삼 주 됐습니다. 어우, 이, 삼 주면 한 근 한 달 돼가잖아요. 예, 빨리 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제신문을 삼 개월가량 구독하고 있다라고 예, 적어주셨어요. 투자에 대한 공부가 될까 해서 예, 뭐 이제 구독하기 시작하셨다고 하시는데요. 뭐 경제 상식이라든가 금융 상식이 늘어나는 장점도 있지만 지나치게 많은 정보를 접하다 보니까 뭔가 모르게 어, 좀 마음이 흔들리는 그러한 느낌을 받으시는 것 같습니다. 모든 투자 대상이 다 좋다, 이런 기사들이 예, 경제신문에 자주 올라오기 때문이죠. 예, 신문에 나오는 오피니언 리더들의 예, 의견들도 구구절절 다 맞는 것 같은데, 초보 투자자에게 경제신문 구독은 득일까요? 실일까요? 예, 요거 많은 분들 예, 비슷한 걱정 하시리라 예, 그러한 생각이 듭니다. 어, 결론은 없습니다. 다만 경제신문 보고 계시면요, 계속 예, 계속 예, 보시는 게 좋겠다. 저는 그렇게 이야기를 드리고 싶어요. 특히 초보 투자자 같은 경우에는요, 이게 이제 주식 투자에 공부할 영역이 너무 많다 보니까 이것을 그나마 쉽게 커버할 수 있는, 읽다 보면 공부를 다 할 수 있는 영역이, 예, 방법이 바로 경제신문을 보는 거거든요. 그래서 경제신문을 보셔도 좋다. 저는 그렇게 일단은 결론을 내리고 이야기를 드리고 싶은데요. 다만 지금 경제신문 구독자님께서 걱정하고 있는 게 지나치게 많은 정보가 들어오다 보니까 어우, 정신 혼란스럽다. 이 부분은요, 예, 이게 뭐 경제신문뿐만 아니고요. 어, 경제신문을 안 보시더라도 에이치티에스나 엠티에스에 쏟아지는 뉴스들 또는 뭐 증시 관련한 여러 뭐 채널들 많지 않습니까? 유튜브도 마찬가지고요. 뭐 요즘 뭐 텔레그램 채널들도 좋은 데 많고, 뭐 그런데 보다 보면은 정말 많은 정보들이 쏟아지잖아요. 어쨌거나 똑같습니다. <laughs> 경제신문을 보든 다른 데에서 정보를 취하든 똑같습니다. 상황은. 어, 그런데 저는 이야기를 드리고 싶은 게, 어, 요것 때문에 흔들린다 한다면 문제는 예, 뭐 뉴스 때문이 아닙니다. 예, 문제는 전략이에요. 예, 우리 경제신문 구독자님이 투자 전략이 약하시기 때문에, 예, 그러한 심리적인 갈등을 가지고, 어, 있다. 뉴스를 볼 때마다, 오, 야, 이거 홍콩이 좋은데, 우와, 엔화가 좋은데, 우와, 요즘 같으면, 우와, 구리값 폭등하는데, 우와, 음, 끝도 없죠. 예. 그래서 저는 경제신문 구독자님께 계속 보셔도 좋다라는 의견과 더불어서 투자 전략에 관한 책들이나 또는 뭐 유튜버 분들도 있죠. 그리고 제 채널에도 보시면은 재생 목록 중에, 어, 투자 전략에 관한 재생 목록이 있습니다. 좀 이제 요즘은 유튜브 영상을 뜨문뜨문 올리다 보니까 오래되긴 했어요. 한 이, 삼 년 됐나? 예. 거기 보면 이제 뭐 자산 배분 전략, 야, 너도 할 수 있어, 뭐 이런 식의 제가 좀 그때 당시 센스 있게 제목 뽑아서 만든 것도 있으니까요. 그런 거 보시면서 전략을 딱 세우고 경제신문을 보시다 보면요. 예, 뭐 경제신문에서 뭐라 하든, 예, 마음이 흔들리지 않는 것을 어느 순간 경험하기 시작할 거예요. 예, 그렇게, 예, 경제신문을 활용하시라. 그렇게 결론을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보시면서 우리 예, 경제신문 구독자님만의 전략을 꼭 세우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두 번째 질문 넘어갈게요. 질문 원이라고 썼지만 두 번째 질문이죠. <laughs> 타이틀에서는 맨 처음 언급한 예, 질문입니다. TDF 이티에프의 올인 어떤가요? 예, 막걸리와 파전님께서, 와, 막걸리와 파전. 저 한 옛날에는 술 먹을 때, 지금은 술 끊은 지 꽤 오래됐습니다. 막걸리에 파전만 먹었거든요. 옛날이 생각이 납니다. 예, 아유. <laughs> 자, 이분의 걱정을 들어보니까 연금저축펀드에서 TDF 올인 어떻습니까? 예, 이런 고민을 예, 하고 계십니다. 씨엠에이와 ISA에 신경을 쓰는 것만으로도 머리가 아파요 라는 이야기를 해 주셨어요. 연금저축펀드까지 신경 쓸 여력이 없는 것 같습니다. 어, 생애 주기에 따라서 자동으로 자산 배분 rebalancing을 해주기 때문에 TDF 하나만으로도 만사 오케이라고 하는데 정말 다른 거 안 섞고 이것만 하나 사서 손 놓고 있어도 되나요? 예, 이런 질문을 주셨어요. 어, 내용을 보니까 씨엠에이나 ISA와 같은 예, 계좌들을 통해서 뭐 직접 투자도 하고 계시고 뭐 여러모로 어, 투자를 하고 계신 것 같아요. 어, 그런데 이제 연금저축 펀드나 아마 뭐 퇴직연금 계좌도 가지고 계실 것 같은데, 예, 그런 쪽까지 관리하려니까 너무 복잡해. 어떻게 보면 우리 애청자님들도 비슷한 고민을 하고 계실 것 같아요. 자, 우리가 이제 요것을 탐구하기 위해서 티디에프가 뭔지부터 알아야 되겠죠? 아는 분은 아시겠지만 모르는 분들은 어, 이거 뭐야? TDF 막걸리 이름이야? <laughs> 그러실 수도 있으니까요. 예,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어, 티디에프는 나온 지 좀 됐어요. 어, 이게 뭐 거창한 건 아니고요. 티디에프가 Target Date Fund. 예, 이니셜만 따서 예, 어, 그렇게 이제 통칭하는 겁니다. 어, 이게 Target Date Fund? 어, 이게 무슨 말이야? 어, 예, 이게 펀, ETF 이름이요. 어, 숫자가 들어가 있어. 예를 들어서 이공오공이야. 예, 어, 이게 뭐지? 예, 이게 타겟 데이트예요. 이천오십 년에 만기가 되는 겁니다. 이천오십 년에 만기. 어? 그러면 다른 것도 있나요? 예, 뭐 이공삼공 원더키디. 어, <laughs> 원더키디. 예, 어, 전 영한 사람인데, 어, <laughs> 영한 사람? <laughs> 요즘 쓰지도 않은 표현을. 예, 이공삼공 티디에프다 그러면 이천삼십 년에 예, 만기가 되는 거예요. 어, 원더키디가 이제 은퇴할 때쯤.
원더키디가. 예, anyway. 자, 그 ETF 이름이 이제 만기입니다. 그런데 그냥 만기냐? 어, 그냥 뭐 이렇게 굴리다 그때 되면 뭐 사요나라예요. 그게 아니고 자산 배분 전략을 적용을 해가지고요. 그 timetable에 맞춰서, 어, 자산 배분 전략이 운용이 됩니다. 어, 그래서 이제 운용 기간이 길게 남을 때는 최대한 주식 비중을 높게 해가지고 적극적으로 액티브하게 운용을 하고, 만기가 임박하게 되면 뭐 이공삼공이다, 이공오공이다, 그 만기에 가까워 오게 되면은 채권 비중을 높여서, 채권 비중도 국내 채권을 많이 하더라고요. 주식 같은 경우에는 글로벌 주식 포트폴리오를 꾸리는 경우가 많아요. 이건 뭐냐? 어, 은퇴했을 때 원화로, 예, 뭔가 깔끔하게, 안전하게 확보하시라. 그런 차원에서 티디에프를, 예, 설계를 했다. 그렇게 볼 수 있겠어요. 자, 대표적인 예로, 어, 이게 이공오공, <laughs> 코덱스 TDF 이공오공 액티브 이티에프라는 게 있어요. 좀 많이 뉴스에 언급이 되더라고요. 왜 많이 언급이 되지? <laughs> 그만큼 좀, 예, 예, 여러모로, <laughs> 예, 알리려고 하는 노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어쨌거나, 예, 이, 요 이공오공 숫자를 보시면 이천오십 년에 만기가 되겠구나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자, 그런데, 어, 요게 어떻게 설계되어 있느냐? 매년 일 점 육 퍼센트 포인트씩 주식 비중이 감소하는데, 어, 최초로 시작할 때는 주식 비중을 팔십 퍼센트에서부터, 예, 단계적으로 level down, level down 해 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타겟 데이트 시점에는 주식 비중을 이십 퍼센트로 맞추는 거예요. 그러면은 나머지 팔십 퍼센트는 만기 때 이천오십 년에 뭐예요? 국내 채권. 예, 이렇게 설계가 되겠죠. 그래서 그 그림을 보면, 예, 이렇게 우리가 그려볼 수 있습니다. 자, 어떤 그림이냐? 이런 식의. 예, 여기 이제 나와 있는 숫자는 뭐 크게 개의치 마시고요. 대략적인, 예, 개념이 이런 거다. 어, 처음에, 어, 티디에프가 론칭했을 때는, 예, 어, 코덱스 TDF 이공오공 같은 경우 처음에 한 팔십 퍼센트 인데 이게 일 년에 일 점 육 퍼센트 포인트씩 주식 비중을 낮춰서 만기 정도에는 이십 퍼센트로 낮추고 나머지 팔십은 국내 채권. 어? 그러면 요 기간의 주식은 뭐예요? 글로벌 주식. 예. 그래서, 어, 요 이티에프 같은 경우에는, 어, 뭐 설계 자체가, 예, 어우, 어떻게 보면, 어, 우-, 뭐 이제 직접 투자자들이 막 신경 쓰고 막 관리하는 입장에서 보면 깔끔하죠. 그래서, 어, 티디에프를 결정을 할 때 보통 이렇게 하라고 합니다. TDF 뭐 이공오공이다. 아니 뭐 여러분들 태어난 해 있잖아요. 뭐 천구백팔십 년이다. 내가, 나는 뭐 천구백구십 년이다. 뭐 이런 식이다. 그러면 플러스 육십 년 대략 이제 은퇴할 나이 더해서 뭐 천구백구십 년생이시면은 이천오십, 이공오공, 예, 티디에프를 써라. 뭐 이렇게 이제 많이들 알려져 있어요. 그런데 나는 한 칠십 세에 막 그 은퇴하고 싶은데 그러면, 음, 이공육공으로 설계하시면 되죠. 난 몸이 김종국 같아서 칠십 세도 열심히 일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러면은 뭐 칠십 세 만기로, 예, 그렇게 설계하실 수 있고, 그건 여러분들 마음이에요. 나는 삐리삐리, <laughs> 아유, 저처럼 비실비실, 아이고 팔도 가늘고 힘들다 그러면, 아, 나 오십 세 만기 그러면 뭐 이공사공, 그러니까 플러스 내가 은퇴하려고 하는 나이 더 하시면 됩니다. 뭐에서? 여러분들 태어난 해에서. 예, 대략적으로 그렇게 설계를 하시면 돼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이걸 보면요, 요 이티에프에는, 어, 자산배분 전략상, 예, 많이 알려져 있는 개념이 녹아 있어요. 이게 뭐냐면 저의 책에서도 언급을 드리, 드렸던 게 있는데, 연령별 자산배분 전략이에요. 예, 연령별 자산배분 전략. 젊을 때는 주식 비중 빵빵, 예, 뭐 이십 대다 그러면 주식 비중 뭐 팔십 퍼센트 뭐 이렇게 세게 할 수 있잖아요. 하지만 연세가 들면은, 예, 주식 비중을 낮춰가는 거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연령별 자산 배분 전략을 그냥 이렇게 이제 티디에프는 이렇게 B 해서, 어, 만기되면 이십 퍼센트 주식 고정이지만 그냥, 예, 제가 설명드린 거로는 이제 우하야, 예, 연세가 백 세 되면 백 퍼센트 채권, 주식 빵 프로 이렇게 되는 겁니다. 예, 이러한 이제 연령별 자산 배분 전략의 개념이 녹아 있어요. 그런데 요게, 어, 개인 선택입니다. 개인 선택과 성향이에요. 근데 질문 주신 분 같은 경우에는 어디에 활용하려고 하십니까? 예, 연금저축 펀드 계좌예요. 요건 이제 은퇴 때 활용하려고 하시는 거잖아요. 다른 쪽에서는 또 어떤 투자를 하고 계시리라 짐작이 되는데, 아, 요쪽까지는 내가 관리하기 힘들어. 뭐, 이제 뭐 예를 들어서 뭐 어떤 뭐 시뮬레이션 게임, 예, 뭐 한다. 뭐 요즘 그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스타크래프트를 한다 그러면 메인 기지는 내가 관리하고 나머지는 오토로 주는 거죠. 어, 옛날 삼국지 포, <laughs> 옛날 삼국지 투, <laughs> 같은 경우, 어, 왕이 있는데, 예, 거기는 내가 직접 관리하고 나머지 땅은 자치령을 주는 거죠. 예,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예, 그런 개념으로 조금 마음 편하게 관리하실 수도 있을 것입니다. 자, 그런데, 어, 우리가 좀 몇 가지 더 체크해 봐야 될 사항이 있어요. 뭐냐면요. 어, 이 TDF 같은 경우 뭐 장점도 있고, 어, 단점이라고 하면 좀 단점도 좀 있어요. 뭐냐? 일단 장점이라고 한다면 뭐 연령별 자산 배분 전략의 철학이 녹아있다. 어, 그리고 글로벌 자산 배분 전략이 어쨌거나 진행이 된다 라는 부분, 어, 그런 게 있고요. 그 내용 외에도 퇴직연금 계좌에서 활용 시, 어, 이 퇴직연금 계좌가 위험자산을 칠십 퍼센트 이상 담지 못하잖아요. 그런데, 어, 안전자산 삼십 퍼센트에 TDF 이티에프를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뭐 이공오공 그 코덱스 TDF ETF 같은 경우 현재 뭐 칠십 몇 퍼센트의 주식 비중이에요. 그러면, 어, 실질적으로 구십 퍼센트가 넘는 주식 비중으로, 위험자산 비중으로, 예, 퇴직연금을 관리할 수 있는 효과를 만들 수도 있습니다. 예, 이게 자산 배분 전략 효과가 있다 보니까 안전자산 삼십 퍼센트에서도 예, 활용할 수 있는 것으로 보여져요. 자, 그런데 이건 이제 어떻게 보면 장점일 수도 있겠죠. 그런데 단점, 분배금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최근에 분배금이 발생하기도 했더라고요. 그런데 이게 분배금이 있으면 뭐 나쁜 거 아니에요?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우리가 예, 자동으로 그냥 난 여기 신경 쓰기 싫어, 그냥 너 알아서 계속 돌아가, 그런 상황에서는 자동으로 하기에는, 자동으로 하기에는 아리까리합니다. 왜? 어, 분배금이 발생하기 때문에 요게 방치하게 되면은 계좌에 현금이 쌓이게 돼요. 이게 자동으로 재투자되는 기능이 뭐 증권사에 있으면은 뭐 좋겠습니다만, 그렇지 못할 경우에는 그냥 안전자산이 더 많이 예, 실질적으로 발생하는 그러한 예, 효과가, 아, 그러한 현상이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어, TDF 같은 경우에는 어쨌거나 이게 자동으로 관리가 되기 때문에 예, 수수료라고 해야 될까요? 운용 수수료? 요게 은근히 조금, 예, ETF 치고는 조금 높습니다. 예, 그건 한번, 예, 투자 설명서 한번 보시면, 뭐 다른 ETF, 뭐 코덱스 이백, 이런 데랑 비교해 봤을 때, 어, 조금, 어, 조금 <laughs> 높은데, 어, <laughs> 예. 그래서 이제, 어, 자동 말고 난 직접 관리할 수 있어 하신 분은, 예, 티디에프를 활용하지 않고 직접 관리하시는 게 조금 더 나으실 수도 있겠죠. 자, 그러면 결론은 어떻게 내려야 되느냐?
어, 결론 내리기가 참 어렵습니다. 자, 일단 TDF 나쁘진 않아요. 연령별 자산 배분 전략 철학이 반영이 되어 있고 글로벌 자산 배분 전략으로서 주식이 들어가 있, 주식이 운용이 되기 때문에 어, 이게 나중에 고, 이제 저도 고령층이 되겠지만 만기가 집중된 시점에 주식시장에 충격을 줄 것이냐, 그건 제한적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 그나마 다행이라고 생각해요. 어, 그리고 이제 글로벌 주식, 그리고 뭐 국내 채권 이렇게 자산 배분 전략이 때, 있기 때문에 뭐 전체적으로 예, 균형된 어, 포트폴리오로서 어, 관리 뭐 그렇게 크게 신경 안 써도 되고, 대신 분배금 나오면 그거 이제 다시 이렇게 넣어줘야죠. 예, 그 정도만 신경을 쓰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한 가지 각오가 필요해요. 이게 뭐가 필요하냐? 수수료 부분 이야기 드린 거 있고요. 어, 그리고 중요한 게 그 나이가 들었을 때 그때 주식이 폭등하면, 예, 예, 요 부분이 예, 조금 문제입니다. 예, 예, 나이가 들었을 때 주식이 폭등한다? 요게 이제 참 황당할 수도 있는데요. 어, 지금 우리나라 구조에서 이게 말이 됩니까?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일본 같은 경우 이천십 년, 이천십사 년까지 주식시장이 진짜 재미없다가 이렇게 올랐거든요. 십 년. 그런데 만약에 티디에프로 투자했어. 근데 난 이제 나이 들어가지고 이제 점점점 봤는데 주식 비중이 요 사이에 낮아졌어. 먹을 거 못 먹죠. 예. 이러한 상황이 벌어진다면, 예. 어, 그런데 노령층이 되었을 때, 어, 정작 금리가 너무 낮아. 예. 일본 같은 경우 뭐 요즘에서야 금리가 좀 올라가려고 하지만 지난 십 년 보면, 예, 금리가 진짜 형편없었거든요. 예. 티디에프로 지난 십 년을 관리했다 그러면 조금 당혹스러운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각오가 필요합니다. 대신 나쁘진 않다. 그런데 올인을 해야 되느냐? 아, <laughs> 그거는 뭐라고 딱 잘라서 이야기 드리기는 어렵습니다. 다만, 예, 나 신경 쓰기 귀찮아. 예, 어, 그런, 그런 상황이다? 그러면, 예, 그런 대로, 예, 뭐 나쁘지 않은, 예, 선택이라 생각이 됩니다. 예, TDF, 예, 뭐 자동으로 자산 배분 전략 되니까, 예, 뭐 운용 보수라든가 이러한 부분 살짝 높긴 합니다. 그 부분 감안하시고 분배금 나올 즈음에 한 번씩 이렇게 손봐 주시고, 근데 이게 손보다 보면 또 여러 가지 <laughs> 생각이 드실 수도 있습니다. 예.
이러한 부분 감안하시고 각오하셨다면 해도 괜찮다. 다만 어, 난 이런 거 감안 안 했는데, 예, 그럴 때는 어, 결론 내리기가 참 어렵습니다. 예, 저 같으면 어떻게 할까요? 저 같으면 예, 그냥 적극적으로 <laughs> 투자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티디에프를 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다만 어, 만약에 제 친척인데 친척인데 어, 이 사람이 아무리 내 십몇 년, 몇십 년을 봤지만 진짜 좀 재테크에 관해서는 신경도 안 써. 그러면 시, 저것도 괜찮다. 예. 그렇게 정리를 예, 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자, 오늘 줄, 질문에 대해서 답 어떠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도움되셨길 바라겠고요. 여러분들, 그리고 애청자님들도 질문하실 수 있습니다. 예, 제가 머리 위에 카드 남겨놨죠? 예, 클릭하셔서 질문 남기셔도 되고요. 댓글 최상단, 영상 본문에도, 예, 투자 걱정 질문할 수 있는 구글 폼 링크 남겨뒀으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